지금부터 12월 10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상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1편 1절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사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지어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떨어졌다 하였사오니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편 31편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이 31편 말씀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난 뒤에 적은 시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은 왕이 되어서 기뻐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오히려 왕이 되고 나서 그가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가 왕이 되었지만 왕이 되고 나서도 다윗에게는 어려움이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다윗이 목동 출신이라고 시골 출신이라고 무시하며 그를 모함하고 어렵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4절에 보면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은밀히 나를 어렵게 하려고 그물을 쳐놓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을 모함하려고 그물을 쳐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에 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자신을 비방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그들이 비방하는 소리가 자기 귀에까지 들렸으며 그들이 다윗을 치려고 의논할 때에 자기를 생명까지 빼앗으려고 꾀하는 소리까지 자기가 들었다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왕을 엉뚱한 그물에 걸려서 정말 어려움을 당하게 하려고 그렇게 꾀하고, 또 왕의 생명까지 빼앗으려고 그들 나름대로 모함을 하고 의논하고 작당을 하고 하니, 그런 사실을 모르면 모를까 알고 있는 다윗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의 말을 듣고 그들의 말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다윗을 무시한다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11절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억울하게 모함을 당하고 그들이 나를 욕보이려고 아주 작당을 하고 있는데, 심지어 내 생명까지 빼앗으려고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그런 그들을 편을 써서 오히려 나를 피하고 외면하고 내가 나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더군다나 여러분이 왕으로서 군사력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저 나쁜 놈들을 다 잡아넣어라. 이들이 나를 모함하였다 그러고 그들에 대한 대가를 내 권력을 통해서라도 내 공권력을 통해서라도 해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의 믿음에 대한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14절 이하에 보면 다윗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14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럴지라도 내가 그들에게 보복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맡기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실 것이라고 믿겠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믿음의 고백입니까? 이는 다시 말해 심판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다윗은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도요, 인생 가운데 우리를 어렵게 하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똑같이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똑같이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당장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보다 내가 어떻게든 해서 어떤 대가를 치르게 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보복하고 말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리석게 내가 그것을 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미움이 미움을 낳습니다. 보복이 보복을 낳습니다. 결과적으로 편안하게 잠을 자지 못하고 그 일 때문에 후회하고 고민하는 일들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다윗을 보면요, 자기에게 능력이 있습니다. 힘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뜻대로 바로 서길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바로 다윗의 모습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다윗의 모습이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인생 가운데 많은 일들을 겪습니다. 때때로 나를 모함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여러분 처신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오늘 다윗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심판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때 인생의 뒷맛이 좋은 삶을 우리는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들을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믿음의 사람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 자기에게 능력이 있고 힘이 있으면서도 자기를 어렵게 하고 곤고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인생을 자기 힘으로 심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께 맡기고 있는 그 모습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윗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연약한 저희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심판은 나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렸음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똑같은 모습으로 보복하는 인생 살지 않도록, 그런 어리석은 인생 살지 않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기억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이 민족을 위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제단 기억하여 주셔서 아픈 환자들 치유하여 주시고 연세 많으신 성도님들 끝까지 예수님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을 굳게 세워 주시옵소서. 그리고 바라옵기는 교회 건축으로 지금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사고 나지 않게 하시고 민원 많이 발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림없이 빨리 공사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사고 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 인생길을 걸어갈 때 믿음의 사람으로 걸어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아침 기도할 때 저희들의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드리며 간절히 축복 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외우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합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기도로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